자, 이 유형에서는 두 가지를 조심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첫 번째 알고 가야 될 게 뭐냐면 limit 이제 어떤 한 놈이 fx가 알파로 존재한대. 그리고 합이나 차로 구성된 녀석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두 개가 존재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나머지 limit x가 a로 갈 때 gx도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핵심인 거예요. 알겠죠? 얘가 하나 존재하고 합차가 존재한다고. 왜 그러겠어요? 얘를 hx라고 둬보세요. 그럼 gx는 hx-fx인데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이미 베타로 베타라는 값이 존재하고 얘는 알파라는 값이 존재하니까 당연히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당연히 맞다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이게 두 개 존재하면 이렇게 되냐라고 하면 이제 이 극한값의 성질은 뭐냐면 성질은 존재하면 limit가 각각 분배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알파로 가고 얘가 베타로 가는데 얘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베타분의 알파잖아요. 근데 이 분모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겁니다. 알겠죠? 존재할 때만 limit가 분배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얘가 이제 존재하니까 얘를 이제 알파로 하고 이거를 이제 베타로 하시잖아요. 근데 이 gx는 어떻게 되는 거야? 베타분의 알파죠. 그렇죠? 근데 0이 아니라는 이 의미가 있어 없어? 없잖아. 이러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분모가 0으로 안 간다는 전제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고요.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3x의 제곱에 fx-x를 구하는 건데 얘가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되는 거야? fx가 1차 항의 계수가 얼마? 2차 항의 계수가 1이죠? 그러니까 얼마? 3분의 1로 간다는 것도 우리가 샌드위치 정리해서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다고 할 수 있겠죠. 혹시 여기까지 되십니까? 자, 아래 하나만 더 해봅시다. 자, 198번. 자, 하나 존재하는데 합차가 존재한다. 그럼 무조건 존재한다 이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알파로 존재하고 베타로 존재하는데 gx는 베타분의 알파인데 알파가 0이라는 조건이 없죠? 그래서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얘 알파로 가죠. 얘 베타로 갑니다. 근데 얘는 이제 알파 곱하기 베타죠. 그래 안 그래? 근데 이게 분모가 있어 없어? 없잖아. 다 분자에 있는 거잖아. 그치? 나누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되는 거야. 이게 헷갈리게 하는 거야 지금. 둘이 곱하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0이든 아니든 상관이 없어. 그냥 곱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게 이제 봐봐. 얘를 봐봐. 얘가. 이게 진짜 이거를 많이 헷갈려. 알파하고 이게 베타지. 그래 그래. 근데 gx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베타분의 알파가 돼야 돼. 그치? 근데 이게 이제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 없어? 없단 말이야. 쌤, 분모가 0이 아니라고 했는데요? 아, 분모가 0이 아닌데 극한값이 0이 아니라는 말이 없잖아요.
극한값이 0이 아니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분모랑 극한값으로 존재하는 거 상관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리을이 어떻게 되는 거야? 존재한다? 틀렸다고. 왜? 극한값이 0으로 안 간다는 보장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에서 이 fx는 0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굳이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gx가 0이 아니다?
아, 여기 위에서 fx 0이 아니다 이 조건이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야. 얘가 존재하려면 필요해야죠. 분모 0이 아니어야 돼요.
아, 저
이게 존재하기까지 필요해. 근데 얘가 0이 아니라는 건 또 다른 거죠. 예, 다 전혀 다른 겁니다. 아시겠죠? 이 두 가지만.